할렐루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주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아멘. 십사람들의 밀고로 사울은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을 잡으러 십광야로 내려갑니다. 사울의 질투에 눈이 먼 아집과 집념이 참으로 안타깝게 여겨집니다. 한 나라의 왕이 무엇 때문에 이토록 한 사람 다윗에게 집착하여 헤매이고 그 삶을 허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에 집착하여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과 삶을 허비하고 있는지는 않습니까? 지난번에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는 동굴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지만 사울을 살려줍니다. 이번에는 십광야에서 또다시 사울을 칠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더욱 의연하고 명확하게 사울 치는 것을 허락지 않습니다. 이십오 장의 나발 사건과 같이 원수를 향한 피 흘림과 보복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사울의 야만적인 추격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점점 빚어가고 계셨고, 반복되는 다윗 잡기의 실패를 통해 하나님은 사울에게 회개의 기회를 계속해서 주고 계셨습니다. 사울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을지라도 만약 그가 다시 하나님께 진정한 회개와 돌이킴의 자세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분명 사울을 다시 안으시고 용서해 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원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자녀된 우리를 향한 은혜와 사랑뿐입니다. 진노 중에라도 자녀를 향한 자비와 긍휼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탕자와 같이 배반하고 떠나 있는 삶이라 하더라도 자복하고 회개하며 돌아오는 자들에게 늘 사랑으로 맞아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의 옷자락을 베어갔다면 이번에는 사울의 창과 물을 들고 옵니다. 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다윗은 사울에게 다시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며 자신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않기를 간청하지만 사울은 그때뿐입니다. 그저 다윗을 향한 감정에만 집중하여 울먹이지만 여전히 마음 중심에는 자신의 왕위를 위협한 존재인 다윗을 증오하며 죽이려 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지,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아멘. 진정한 회개와 변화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향한 삐뚤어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지 않고 그저 자신의 생명을 살려준 것에 대한 고마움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감정에 호소하기보다 삶의 태도의 변화까지 동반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아무리 나무의 썩은 부위를 잘라낸다 하더라도 그 뿌리가 병들어 있다면 가지가 아니라 뿌리를 잘라내야 나무가 살아납니다. 다윗은 사울왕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것으로 자신의 생명도 여호와께서 중하게 여기시며 환난에서 구해주십니다. 다윗은 두 번의 사울 죽일 수 있는 유혹의 상황을 잘 이겨내지만 사울은 다윗을 통하여 두 번의 돌이킴의 기회조차도 계속해서 놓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돌이킴과 회개의 시간이 영원하지 않음을 깨달아 즉시 온전히 기쁘게 매일매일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은혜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완악한 마음, 죄성과 싸우며 여호와께로 십자가 앞으로 즐겨 나아가며 회개하는 은혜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부정함이 드러났을 때 오히려 감사하며 즉시 온전히 기쁘게 주님 발 앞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